저는 옛날에 이런 교육을 안 받았어요. 그래서 하차 이제 도착 이 푸는 방법을 몰라가지고 칼로 저는 가위로 이렇게 잘랐어요. 네, 안녕하십니까, 국대통운입니다. 오늘 우리 사장님 이 일차 이제 도로 연수예요. 어제 좀 도로 연수 좀 소감 어떠십니까?
눈높이에 맞춰서 교육을 진행해 주시다 보니까 진행하기 있어서 너무 편안했습니다.
실기도 실기지만은 이론 교육도 제가 한 두 시간 가까이 사장님 눈높이에 제가 좀 말씀을 드렸는데 좀 이해는 좀 하셨는지요?
네, 받아들일 수 있는 충분한 이해됐습니다.
일단은 도로 연수 좀 하고 사장님 또 이제 상차를 또 하러 가야 하거든요. 이제 그래서 상차하고 하차하고 이제 그런 부분을 제가 옆에서 이렇게 또 동행을 할 거니까요. 이제 그렇게 이제 스케줄이 된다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사장님 일단 그럼 적재물에 좀 가셔가지고요. 간단한 좀 교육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요거를 먼저 좀 세팅을 좀 먼저 하셔야 돼요. 지금 요, 요 바가 여기 걸려 있죠. 그러면 안 움직이지잖아요.
네.
요거를 이렇게 빼셔야 돼. 그래야만이 나오거든요. 그럼 이게 조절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조절을 여기에다가 이 자동 바를 넣어야 하는 거거든요. 등 쪽으로, 등 쪽으로 요거 이렇게 넣으세요. 그럼 이러면 이제 거의 이제 끝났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빼셔갖고, 지금은 짐이 없어서 결박하기가 조금 어려워요. 바닥에다 놓고 해야 하니까. 자, 여기서 이렇게 느슨하면은요, 그럼 이게 풀어지는 경우가 있고요. 어느 정도 텐션을 좀 주셔야 돼요. 이렇게 요 엄지 요걸로 해서 빼야 돼요. 그 다음에 이렇게 움직이면 돼요. 그 다음에 이렇게 나누면 안 돼요. 왜 그러냐면 윙 닫으면 이게 닫거든요. 게이트가 닫거든요. 요걸 핀을 빼야 돼요. 핀을 빼서 완전 밀착. 그리고 게이트 닫고 윙 닫고. 그 다음에 이제 하차지에 도착하셨어. 그러면 이걸 풀어야 하잖아요. 저는 옛날에 이런 교육을 안 받았어요. 그래서 하차지에 도착 이 푸는 방법을 몰라가지고 칼로 저는 가위로 이렇게 잘랐어요. 근데 이제, 이제 교육을 받고 가시니까 사장님은 여기에서는 절대 이게 안 빠져요. 안전핀이 걸려 있잖아요.
네.
요거를 이렇게 손으로 빼셔야 돼요. 그 다음에 엄지 있잖아요. 다시 요거를 반대로 엄지로 해서 밑으로 탕 소리가 나거든요. 일자가 됐잖아요. 그러면 요거를 당기면 끝나요. 그러면 이렇게 바로 빠지는 거죠. 네, 지금 오늘 도로 연수 이틀 하고 오늘 또 이제 상차하러 가는데 운전은 좀 어때요?
그래도 조금은 편해져야 하는데요.
처음보다는 많이 걱정하는 그런 부분이 좀, 좀 사라지기는 했나요?
예. 네, 그, 그 부분 좀 있어요.
한 달 안에 사고가 되게 많이 나거든요. 그런 것 때문에 도로 연수를 계속 제가 하고 동승배차로 제가 이제 일박 이일로 같이 다니는 이유가 이제 그런 거거든요. 운전을 그래도 크게 뭐 두려움은 없으시는 것 같아요. 사장님 성향이 또 워낙 차분하게 하시는 성향이어서 너무 차분하셔가지고 그게 오히려 예, 그런데 좋아요. 그래 차분하게 하시는 게 다른 분들보다의 사고율이 현저하게 떨어지니까 예, 되게 좋습니다. 사장님 같은 경우는 화물차를 하시기 전에 어떤 일을 좀 하신 거예요?
한 십 년 전에는 일반 생산직을 십 년 근무했고요.
아, 생산직 하셨고
그 이후에 다른 일을 해보고자 현장 건설업 쪽을 예, 시도했는데 그게 잘 안 됐습니다.
건설업 쪽에 화물차 준비하는 거는 한 얼마나 걸리셨어요?
반년은 그래도 자격증 문제나 앞으로의 진로 방향을 좀 뭔가 네, 생각해봤던 것 같아요.
그러면은 되게 많은 회사를 아마 알아보셨을 건데 한 몇 군데 정도 상담해 보셨어요?
어, 유선상으로는 세네 곳 정도, 예.
물류회사가 정말 많거든요, 수도권에요. 저희 이제 국대통운을 뭐 선택하신 이유는 있어요?
아무래도 노출돼 있, 있는 부분에서 뭔가 믿음이 더 갔고 현실적으로 다 얘기를 해주시는 것 같아요.
지금 있는 그대로.
네, 뭐 차량 뭐 나오는 조건이나 운행하는 거나 교육에 있어서 여러 가지 전부 다 말씀해 주시는 것 같아요.
네네. 일단 오늘 또 상차하고 또 하차하고 별일이 다 생길 거예요, 아마. 멘붕 오기도 하고. 근데 제가 어차피 옆에 있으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예.
상하차 지역에 가면 너그럽게 편하게 해주시는 있는 반면에 좀 날카롭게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네.
특히 이렇게 여름에 그런 분들한테는 가서 너무 이렇게 부딪히지는 마시고 근거리로 이래전 하나 하고 그 다음에 사장님 집에까지 가시는 걸로 장거리로 또 하나, 하나 할 거니까는 그 과정을 제가 옆에서 어드바이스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